오늘 낮에 바다에 갔었는데 거기서 엄청 큰 소라를 주웠어요. 그래서 사람들이 막 사진 찍고 이러더라고요. 근데 그 안에 어떤 게가 또 있더라고요. 그 안에서 게가 막 나오려고 제가 그걸 소라를 잡으니까 그걸 보는데 왠지 상을 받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머, 어떡해. 너무 행복하다. 뭔가 올 것이 왔구나 이런 느낌. <laughs> 나 올라가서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이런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 부산국제영화제 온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했는데 이렇게 감독상까지 받게 돼서 진짜 너무너무 행복하고 영화 재밌게 봐주신 관객분들에게 너무 감사드려요. 저희 영화 만들 수 있게 해주신 레진 코믹스에 너무 고맙고요. 연동훈 팀장님, 김정민 PD님, 김한희 PD님, 저희 촬영해준 종훈 오빠, 동시녹음 해준 수용씨, 외 스태프들, 그리고 박종환 배우, 형수루 배우 모두 모두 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독상 받은 만큼 열심히 좋은 감독 돼야겠다는 생각 들었습니다.